시청자 여러분, 일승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이일 다섯 시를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에서 저번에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진행을 했고, 이 부분에서 계속 비비어야 된다, 비빔면도 아니지만 그래도 잘 비벼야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 오천 원이라고 하고 있는 이 호가가 오 원 단위에서 십 원 단위로 바뀌는 구간이니까 오 원의 호가가 두 개가 합쳐져야지 이 십 원 단위 호가 한 개로 합쳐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확보를 더 해야겠죠. 차익 실현을 더 내가지고 돈도 좀 벌어놔야지 얘네가 나중에 오천 원 위에 있는 그 두꺼운 호가들을 잡아먹으면서 올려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관련된 내용들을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구독자님들하고 매수 매도를 했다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칠월 삼십일일 날 매수했다고 했었고요. 그 내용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요거 잠깐 보시면은 팔월 육일 날 올려드렸던 영상인데요.
어쨌든 지금 여기서 매도를 조금 하고 다시 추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간인데,
예, 이때가 보시면 팔월 육일이잖아요. 팔월 육일이면은 요날입니다. 요날 팔월 육일 여기 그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영상을 못했어요. 예, 다른 종목들 하나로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이 종목이 많아지니까 <laughs> 영상으로는 못 보내드리고 타점으로는 나갔거든요. 얘가 고점 보시면은 오천오백십 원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게 또 딱딱 떨어지는 오천오백 원 아니면 오천 원 막 이런 공공으로 떨어지는 round figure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조금 챙기긴 했는데 조금 더 갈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예, 좀 아쉽게 됐지만 어쨌든 여기서도 조금 챙겼습니다. 그래서 사실 분할 매도를 지금 두 번 하고 매수를 좀 이렇게 두 번 한 상태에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졌다라는 거고요. 얘가 좀 눌렸을 때 괜찮아요. 또 매수하면 됩니다. 예, 아주 그냥 발라먹죠 뭐. 갈치 발라먹는 것보다 더 아주 잘 발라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타점 같은 경우 예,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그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 제가 이거를 포기를 할 수 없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많이 봐주셔야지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되고 제 채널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공짜로 보내드리는 뇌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들께서는 영상으로 일승의 지금 명분과 예, 차트적인 부분을 보시면서 아, 이렇게 올라올 때쯤 되면은 이제 수급대장이 매도를 보내주겠구나, 이런 거를 예상할 수 있게끔 제가 영상을 준비해 드리는 거고요. 이제 실질적으로 장중에는 타점으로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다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일승을 저희가 가져가고 있는 명분적인 부분에 있었을 때 엘엔지 선 관련된 내용도 있지만 당연하게도 마스가 미국과 관세 협상을 했었을 때 조선, 위대한 미국의 조선업을 한국과 함께 다시 한번 위대하게 만들자라고 했던 관세 협상의 키포인트였던 내용이 이제 슬슬 윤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가 그렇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음봉을 꽂았다라는 거는 이번 주에 연휴죠. 광복절부터 금토 일을 쉬지 않습니까? 원래 연휴 전날에는 예, 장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대북주가 갔고요. 심지어 대북주가 가는 날도 장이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아, 이 새끼 그냥 좀 어, 비벼주고 있구나, 예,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용적인 부분을 보신다 그러면은 한미 정상회담이 이십오일날 확정이 됐어요. 지금 십이일이니까 이 주가 좀 안 남았습니다. 근데 이 전에 이제 일정이 하나 있다고 하면 이제 트럼프랑 푸틴이랑 지금 만나겠다고 하는 게 지금 대충 십팔 일 정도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다음에 한미 정상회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이제 하고 있는데 미국을 방문을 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 미국에 방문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왔을 때 아까 제가 속보로 봤을 때는 무슨 내용이었냐면 북한의 비핵화 관련돼 가지고 한국 패싱을 방어하자 이런 내용으로 뉴스가 나와가지고, 아니 그러면은 우리 관세 관련된 내용들은 분명히 이 트럼프가 분명히 또 얘기를 꺼내고 얘기를 꺼낸다는 거는 이제 시비를 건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대응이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이거는 이제 팔월 십이일 오늘 아까 네 시 오 분에 나왔던 뉴스인데요. 통상아울은 미래형 전략동맹 과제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예상을 한 것 같아요. 기자가. 방미를 한다라고 했었을 때 제가 아까 봤던 거 비핵화 주요 의제, 그러니까 주요 의제가 관세가 아닌 부분이 조금 놀랍긴 했었지만 어쨌든 실용외교 중대시험대 해가지고 반도체 조선 관세 협상 후속 논의가 되지 않을까? 이것도 이제 대통령실에서 나온 건 아니고 기자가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거는 이게 더 관건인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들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트럼프 같은 경우에 오늘 찌라시가 나왔던 게 뭔지 아십니까? 평양, 평양을 간다라는 <laughs> 내용으로 지금 찌라시가 나와가지고 아마 그 부분 때문에 한국 패싱이 좀 우려가 되긴 하나 봅니다. 근데 그 부분 말고 저희가 원하는 건 뭐다? 마스가다라고 했잖아요. 이게 보시면은 마스가 시설을 찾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도 여기에 또 언급이 됐습니다. 보시면은 마스가 현장 시설 방문 가능성에 대해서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이 주 이내보다 길어진 거는 실무 조율을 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도 나와 있었고요. 뭐 아직까지도 여러 가능성이 검토되고 있다라는 부분은 아직까지도 확정된 게 아니라 일단 이십오 일만 확정이 된 거고, 그다음 일정적인 부분이 확정이 된다 그랬을 때 마스카를 확정적으로 간다. 조선업에 대한 거를 트럼프랑 같이 방문을 하거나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이 방문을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일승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죠. 일승뿐만 아니라 저희가 갖고 있는 현대힘스를 비롯한 조선업종들이 이제 다시 한번 슈팅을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죠. 지금 현재 대장급으로 본다면 한화오션이 맞긴 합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눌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한화오션이 만약에 십 퍼센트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거래대금으로는 당연히 대장이겠지만 일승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지금 천오백억짜리이기 때문에 얘가 슈팅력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지금 삼천사백 명밖에 안 되는 구독자님들 현재 이럴 때 이렇게 슈팅력이 강한 종목들을 하지, 제가 삼만 사천 명 있는데 이런 종목을 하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럴 때 즐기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신나게 수익을 내려고 하는 부분인데, 어쨌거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종목을 선별할 때는 구독자님들하고 수익을 낼 수 있다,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고 저항선에서 확실히 물량을 뺏어오고 뉴스를 갖다 붙였을 때 강한 슈팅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세력이 있는 종목, 그런 종목들로 한다고 해서, 그래서 타점적인 부분이나 영상, 종목적인 부분들이 다 세력주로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도 구십 일 만에 천백 명이나 오실 정도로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은 십일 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삼월 이십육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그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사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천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세 개나 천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사월 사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사월 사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백 퍼센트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사월 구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 퍼센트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삼십 퍼센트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만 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팔천 원이었습니다. 팔천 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사월 십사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팔천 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만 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백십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사월 십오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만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백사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비중 삼십 퍼센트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칠십 퍼센트를 백사십 퍼센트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삼십 퍼센트를 매도했을 때가 오십 퍼센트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삼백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칠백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백사십 퍼센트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구백팔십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천육백팔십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아홉 시부터 세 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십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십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오십 퍼센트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칠십 퍼센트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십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자리를 지켜주신다라는 부분을 봤을 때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래도 얘가 그래도 개념은 좀 있다라고 봤을 때 여기 십일선, 십일선이 아니지 일봉 십선을 지금 지지해준 모습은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에 봤을 때 얘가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시간에까지 반등을 해주고 있네요. 그렇다는 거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쨌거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그 밑에 있는 지지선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평선이 지금 세 개가 겹쳐 있죠. 지금 백이십 선, 이십 선, 육십 선 해가지고 얘네가 지금 다 붙어있는 요 부분인데, 여기를 가격적으로 본다 그러면 사천오백 원입니다. 사천오백 원이면은 지금 현재 가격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가능성 정도는 열어놓고, 왜냐하면 우리가 이십오 일인데 지금 아직 십이 일이고 내일하고 모레 이틀 지난 다음에 한참 더 거래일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돌렸다 가는데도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아니지, 충분한 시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수익을 한 번 챙겼고 두 번 챙기고 매수도 했고 하여튼간에 괜찮게 수익을 이미 챙긴 상태에서 눌려봐라. 어디 한번 우린 또 매수를 할 거다. 왜냐하면 너는 마스크 관련된 재-, 재료도 있고 조선업 관련된 재료도 있고 한미 정상회담도 한다고 했었고 엘엔지 관련된 내용들도 분명히 나올 거니까, 예, 이 수급을 믿는 겁니다. 제가 세력들을 그리고 구독자님들하고도 그렇게 매매를 해나가려고 한다라는 것도 말씀드렸으니까, 아직도 문자로 수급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한탕 보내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바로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 줄 거다라고는 당연히 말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장 내일 모레 연휴기 때문에 오늘 대북주 같은 경우도 그렇고 지금 장순환이 생각보다 빠르고 지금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종목들이 강세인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이전까지만 해도 뭐 카카오 아니면 한빛반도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런 대형 종목들이 강세였다가 최근에 잡주들 사이즈 되는 애들만 올라가고 있는 것들도 다 그런 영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그냥 스근하게 눌릴 때 저희는 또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열어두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 부분은 영상 말고 타점적인 부분으로 보내드린 다음에 일승에 나오는 명문적인 부분들과 뉴스를 체크하는 거는 영상으로 또 해드릴 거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리면서 좋아요 눌러주셨죠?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